이 순간이야 그토록 기다렸던 소중한 이 순간 사랑하는 마음 표현하느라 나의 진심을 전하리라 지금 바로 이곳에서 픽업할게요. 지금이요! 지금, 지금. 원하는 시간, 장소에서 배송 마감 걱정 없이 정관장물 매장 픽업. 진짜 편한데요? 와, 감사합니다. 추석 선물은 정관장물! 정관장물에서 할인혜 택받고 매장 픽업 하세요. 그걸로 포장해주세요. 프리미엄 한복지에 명인의 손길이 더해져 더욱 특별해진 정관작물 특별포장. 추석 선물은 정관작물에서. 정관작물에서 특별포장하시면 할인 혜택과 굿즈도 함께 드려요.